안녕하세요, 잼드예요. 오늘은 깨면 월홉 좀 하는 타워에 해볼 거예요. 해, 아니, 해볼, 아니, 잠깐만, 말 꼬였다! 대충 깨면 월홉 좀 하는 타워 해볼 거예요. 그러면 해봅시다. 제가 이제 월홉을 좀 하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거예요. 알았죠? 음, 일단 멜머드 색깔이 왔어요. 슛! 슛! 앞으로 숏폼만 올리진 않고 이렇게 롱폼도 올릴 거예요. 오늘 이제 롱폼의 첫이거든요. 음, 네, 롱폼 올릴 거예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오케이, 이게 저입니다. One, two, 오케이, 봤죠? 딱, 오이, 오이. 이거 안 된다. 딱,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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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멘트가 없어요. 아, 멘트가 없어. 아, 아, 아. 슛, 슛. 어, 살려주세요. 일단, 여러분들, 야, 이거 늦게 말하는 건데, 타워는 무려 우리 갓평왕님께서 만드셨어요. 다 알죠? 네. 다 알 거예요, 아마도. 호이, 호이. 여러분들, 저 벌써, 저 벌써 민트색이에요. 슛, 슛, 아이고. 슛, 슛, 아이고. 슛, 슛, 아이고. 됐다. 여러분들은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가면은 이제 다음 타워 추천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판타스틱하게. 이것은 그냥 one two 해버릴게요. 호잇, 호잇, 호잇. 봤죠? 호잇! 아이고야. 아까 조금 one two 했는데 조금 왜 one two 못하냐. 호잇, 호잇. 저는 하남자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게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 올라가면은 이제 다음 타워 추천해주세요. 와, 잠시만, 이걸 어떻게 하지? 오, 됐다! 이야! 제발! 오, 이게 나야. 와, 지금까지 이거 떨어지면 망하겠는데? 호이, 따! 어! 또!
오케이. 이제 거의 다 깼죠? 이제 거의 다 깼죠? 깼죠? 영, 영. 거의 다 깼네요, 저. 여러분들 이거 깨보셨어요? 아니, 이거 분량 너무 안 나오는데. 응? 홀리 쉣! 이게 뭐야? 아니, 미, 미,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일 인칭 한번 가볼까? 이거, 이거 몇 스터드야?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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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못해, 못해, 못해. <coughs> 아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네? 감기 요즘 조심해야 됩니다. 요즘 덥다고 얇게 입고 다니죠? 그러다가 이제 날씨 확 추워지면은 이제 감기에 걸리는 것이에요. 아이고. 이거 어떻게 깨지? 아, 진짜 잠시만. 이거 못 깨면 이 편으로 나눌까? 아, 잠시만. 제발. 빡 집중해. 깼다! 오! 야, 지, 야, 야, 야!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난 이거를 깼다, 이 말이야! 이야! 한번 들어가보자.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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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이뻐. 오! 월업하고. 야! 오, 나 이거 어떻게 했지? 겁나 긴 거. 와우, 나 역시 월업. 당신은 이제 월업 마스터! 유피! 이제 경치를 봅시다. 오, 이거 안 보이는데, 야, 그거 아, 안 보여. <laughs> 아니, 경치를 보려고 했더만 왜 안 보여, 이거. 사요나라 하러 가기 버튼을 누릅시다. 요코가 맞추게요.
横顔そのまつげをずっと見ていたんだよ。
ずっと見ていたんだよ。 아, 잠시만.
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
사요나라 僕のベイベー. 어, 왜 벌써 끝나?
いつかは君は。
아무튼, 아, 잠시만, 이거 왜 눌러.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낼 거고요. 그러면 네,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바이바이.